인권 노래 부를 거죠?
여러분 제 소리 들립니까? 네. 자, 들리면은 왼쪽 발가락 좀 올려주세요.
우리야, 우리.
안 올.
아까도 뛰어내다 딱 뛰어내고.
동방의 아름다운 대한민국
나의 조국
만년 역사에 찬란하다 우리 문화 백과 풍성한 금수강산 옥토낙원 완전 통일 이루어 영원한 자유평화 태극기 휘날리며 벅차게 노래 불러
인권 노래 불러, 인권.
동방의 아름다운 대한민국 나의 조국 반만년 역사 찬란하다 우리 문화 호국백과 풍성한 금수강산 옥토낙원 완전 통일 이루어 영원한 자유평화 태극기 휘날리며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평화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한 번 더 동방에 동방의 아름다운 대한민국 나의 조국 반만년 역사 위에 찬란하다 우리 문화 오곡백과 풍성한 금수강산 옥토낙원 완전 통일 이루어 영원한 자유평화 태극기 휘날리며 벅차게 노래 불러 자유평화 나의 조국 길이 빛내리라.
인권을 회복하지 말아요.
이게 앰프 시설이 조금 약간 좀 모자르네요.
그냥 마이크만 갖고 해, 앰프.